네, 안녕하세요. 은일입니다. 네, 이 피셔 큐브 영상을 리뷰를 찍었는데 그때 섞은 다음에 맞추기로 했는데 시간이 별로 없어서 맞추지 못했죠. 그래서 또 영상을 조금 찍어서 맞추는 걸 보여준다고 했는데 그 말쯤 여기서 그 말대로 지금 이 영상에서 이걸 마-, 이 피셔 큐브를 맞추는 영상을 지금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스피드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거 맞추, 이게 저, 지금 처음 맞춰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잘 못한다는 거, 좀 느리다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지금 제가 이거 처음, 그냥 저는 영상으로만 봤어요. 그 공식 영상을 본 게 아니라 이거 소개하는 영상 같은 걸 본 것밖에 없어, 없기 때문에 제가 이걸 잘 못해요. 이런 식으로 돌려주면 될 것 같고, 파랑색은 이런 식으로 네, 이렇게 점 모, 여기가 이 층이 다 맞춰졌습니다. 이 점 모양이 나왔으므로 다 이제 다시 공식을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이렇게 니은자, 이렇게 일자. 저는 원래 여기 때 지금 중국 공식을 쓰려 했으나 그냥 이렇게 천천히 하나하나 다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게 그 흔히 말하는 물고기 모양이죠. 여기 두 개가, 여기 이렇게 세 개가 없는 그런 물고기 모양입니다. 흔히들 많이 볼 수 있죠. 삼삼삼 하면서 삼삼삼 맞추면서 꽤 많이 보는 모양입니다. 어? 아, 잠시만. 한 단계 빼먹을 뻔했네요. 바로 여기 가운데 <clears throat> 이쪽을 맞추는 거죠. 어? 이미 다 맞춰져 있네요. 다행입니다. 올리고 옆으로 올리고 옆으로 내리고 옆으로 <clears throat> 해주시면 이게 대포 모양이죠. 대포 모양. 대포 모양이 만들어졌고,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게 뭐, 뭔 모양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 모양을 보면 모래시계 같은 게 생각나네요. 이 모양은 여기 맨 마지막 모양이죠. 여기 두 개가 없기보다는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. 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모양입니다.
이런 모양이고요. 한번 이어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맞았습니다. 이제 여기서 맞출 때는 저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맞춰서 올리고 이렇게 해서 딱 맞추면 다 맞춰졌습니다. 우와, 이걸로 피셔 큐브는 다 맞췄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, 지금까지 은일이었습니다. 빠이빠이.